우리 인류가, 우리 인류가 역사적, 산업적, 경제적 여러 발전을 해오는 가운데 큰 변화가 있었던 대사건이 있다면 산업혁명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산업혁명은 우리 인간이 산업혁명을 주도하면서 여기까지 이십일 세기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산업혁명과 버금갈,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대단한 변화가 이천이십 년 온 세계적으로 놀라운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코로나 대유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산업혁명이 인간이 주도했다고 하면은 코로나는, 코로나가 인간의 모든 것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좌우하고 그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서 비접촉, 무대면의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블루라는 증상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블루, 코로나로 인해서 접촉을 삼가하고 대면하지 않다 보니까 각자 자기 공간에서 살다 보니까 우울증이 생겼다는 것이죠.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 코로나 블루. 그래서 우리는 이 코로나 블루가 우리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현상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인가. 인간은 접촉을 하면서 대면하면서 살아가야 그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인정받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제는 코로나 이전과는 전혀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서로 대화하면서 공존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지 아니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인정을 받지 못하면은, 서로가 대면하지 못하고 서로가 공존하지 못하면은 이런 우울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병리적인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정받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사람으로부터 모든 것을 인정받고 사람으로부터 모든 것을 기대하는 코로나 이전 그런 삶, 그런 우리의 사고를 변화시켜야 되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정받아야 될 대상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기만 하면은 우리에게 닥쳐져 있는 코로나 블루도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우리 경제, 정치, 문화 이런 변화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다 헤쳐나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사람에 대해서 너무 의식을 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기보다는 먼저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런 심리가 많이 작용을 해왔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는 자였다. 나를 아시는 자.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작 나를 모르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인정을 받으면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까? 정치인은 유권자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은 그 표를 통해서 선거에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경제인들은 소비자들로부터 인정받으면은 이 코로나 여러 가지 불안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많은 제품이 판매가 되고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수나 선생님이 학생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 그 교수와 선생님은 명성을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 받는, 예수 믿는 우리는 누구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될 것인가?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먼저 교회에 가서 목회자로부터 인정을 받고 같은 성도들로부터 인정받는 그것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목회자는 어떻습니까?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보다는 성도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고 교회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 그것이 우선적인 목회의 그런 방식이고 그런 노력을 너무 우리가 젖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 변화의 그 시대를 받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너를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아무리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 우리가 우리 주위 환경으로부터 인정을 받더라도 우리의 이 땅에서의 신앙은 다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은 오늘 본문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의 조건의 첫 번째 조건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이런 신앙을 한번 근본적으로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모임에 갔더니 삼 년 전 서울에서 신도시로 교회를 옮긴 그 교회, 그 목회자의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은 서울에서 목회를 하다가 신도시 쪽으로 옮겨서 한번 목회를 잘해보겠다 그런 생각으로 삼 년 전에 서울에 있는 그 성도님들과 함께 신도시로 옮겼는데, 신도시로 옮길 때 종교부지를 구입을 해서 거기 한 삼십억 원 정도 종교부지를 구입하고, 그리고 건축을 하는데 한 이삼백억 정도 건축을 해서 이천 명 정도의 성도가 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서울에 머물자고 하는 잔류하고자 주장하는 그런 성도님도 있었지만은 이 목사님은 자기가 신도시로 옮기면은 이 서울에 있는 것보다 신도시에서 더 큰 부흥을 가져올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그는 강하게 주장해서 이제 신도시로 이동을 했던 것입니다. 삼 년 동안 꾸준하게 성도수도 증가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소문도 나게 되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기가 막힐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처해 있을 때 그래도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여러 가지 여건, 여러 가지 조건을 내세워서 예배를 드렸더니 딱 백오십 명만 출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백오십 명도 교역자 그리고 항존직 이런 분들 별로 자원해서 오기보다 목사님 얼굴을 봐서 오는 그런 분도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첫 주니까 좀 문자도 보내고 독려를 하면은 더 오시겠다. 그 다음 주에 마찬가지입니다. 백오십 명을 넘질 않았습니다. 그럴 때 그 목사님은 이제 덜컥 겁이 났습니다. 뭐, 무슨 겁이, 겁이 났느냐? 야, 이게 만일에 계속되면은 매월 들어가는 채무, 은행에 그 채무를 어떻게 상환해 나가야 될 것인가? 그러다가 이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시 성도들에게 문자를 보내고 그 성도들에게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나는 여러 성도님들을 믿고 이 신도시에 새로 이전했는데 여러분이 안 나오시면은 이 교회가 어떻게 된단 말입니까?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도대체 누구의 뜻을 생각을 하면서 신도시에 교회를 옮겼는지, 누구를 믿고 수십억 은행의 대출을 받아서 이전을 했는지 참으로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교회를 이전하는 그 큰 문제에 내 뜻이 아니라 지금 현재 처해 있는 환경적인 그런 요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먼저 살펴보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더라면 이런 사태가 오지 아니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한 아브라함, 아브라함으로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같이 많아지리라, 그런 약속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약속이 십 년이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생기지 않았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초조해진 그 아브라함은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던 것이죠.
그것은 자기의 뜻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말끝마다 하나님을 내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만은 정작 마지막 결정을 할 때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 바로 그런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조건은 어떤 조건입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든지 사회생활을 하든지 어떤 생활을 하면서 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이것을 앞에 내세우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뒤에 보면은 불법을 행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법을 행한 것, 이것은 엄청난 우리의 잘못이 되는 것이죠. 왜 기독교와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신뢰가 추락되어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면서 혹시 내 삶이, 나의 신앙이, 나의 범사가 불법을 행하는 그런 자가 아닌가, 그것을 살펴봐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면은 그것이 모든 것이 정당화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불법 행하면은 그것이 합법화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까? 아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을 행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행해야 될 때 우리는 인정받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세 번째 조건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데 선데이 크리스천도 있고 또 아파트에 살면서 바로 앞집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 모르는 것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하는지 모르는지 그것을 그럴 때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전에 학교에 그 있을 때 대학 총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대학 총장에 직선제 그 총장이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출석하고 있는 그 교회에 총장에 출마한 교수 한 분이 교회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표를 이제 자기를 지지해달라고 교회에 찾아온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분 말씀에 저는 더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안수 집사라는 거예요. 아니, 같이 이십 년 동안 함께 교수로 있으면서 그분이 저는 안수 집사는커녕 교회, 교회하고는 관계없는 그런 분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는 자기가 총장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저는 그 사람이 교회에 나가는지 더구나 안수 집사인 줄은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대로 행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사람 앞에 시인하는 것이죠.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것, 나는 크리스찬이요, 나는 교회의 누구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거기에 동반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행위로, 행동으로 시인을 해야 된다. 그 행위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행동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시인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인받을 수가 있다, 인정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가 앞으로 이제 백신이 개발되고 어떤 형태로든지 변화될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산업혁명보다도 더 큰 변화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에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코로나, 코로나를 영어로 C O R R O N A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에 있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이 어떤 변화가 되어야 될 것인가?
코로나의 C를 보면은 C를 우리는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을 인정하고 사람 먼저 보는 것, 저 사람이 내게 덕을 줄 사람이냐, 저 사람이 내게 어떤 만족을 줄 것이냐, 그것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은 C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O. O는 어떤 말입니까? O는 바로 on and offline입니다. On and offline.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너무 예배당을 강조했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을 예배당에 거기에 가두고 있습니까? 교회와 삶의 현장이 어우러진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R는 바로 Reformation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개신교지 않습니까? 이 개신교가 이제는 한 번 더 Reformation 해야 된다. 개혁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O는 오픈 시대입니다. 오픈. 코로나에 대한 모든 상황을 질병관리본부에서 매일매일 브리핑하고 정보를 제공해 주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오픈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이죠. 우리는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오픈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N은 neighbor입니다. Neighbor. 내 이웃을 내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Neighbor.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생각해 보면은 우리의 원수요, 우리를 괴롭히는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원수요, 우리를 괴롭히는 코로나, 그것을 내버려 두고 우리가 계속해서 원망하고 그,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미워하고 있으면은 그 코로나로 인해서 더 큰 엄청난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나로부터 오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동안 이웃을, 원수를 사랑하라. 그것이, 그, 거기에 대한 참다운 그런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코로나는, 코로나 그 질병의 그 바이러스는 우리가 그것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것을 잘 우리가 돌보고 우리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내 이웃에 대해서, 내 원수에 대해서 그를 멀리하고 그를 원망하면 될 것이 아니다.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우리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A는 에이멘입니다. 아멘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교회에 와서 신앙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는 그런 신앙. 우리가 코로나 이제 이 질병을 겪으면서 생활방역이라는 그런 용어를 쓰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교회에 와서 신앙이 아니라 생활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사람 앞에서 그저 그들과 어울리는 그것, 그것이 코로나 이전 시대에 우리의 신앙이었다면 이제는 코로나 십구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래야 우리의 모든 삶이 다 형통한 그런 삶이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떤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자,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산업혁명과 버금갈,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엄청난 우리 인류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삶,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코로나 십구 어려운 그 가운데서도 여기까지 이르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전보다 다른 삶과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